찬송가 620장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고백을 우리도 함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찬양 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풍성하게 베푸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당연하지 않음을 고백드리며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푸른 하늘과 햇볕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빛이 부족한 곳에 환한 빛을 비춰 주옵소서. 비와 구름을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물이 부족한 곳에 충만한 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동물과 식물과 함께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동식물이 부족한 곳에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외로운 이들에게 따뜻한 만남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오늘도 가정에서 병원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놀라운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안정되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곳 주님께서 깊이 깊이 어루만져 주셔서 조금씩 조금씩 놀라운 손길로 회복되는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환우들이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떤 시간에도 낙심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오늘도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모든 여건들이 안정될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한국에 있던 외국에 있던 어느 자리에 있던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소임들을 감당할 때마다 빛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늘 앞장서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공부할 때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능력이 있게 하시고 결실도 복되게 맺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시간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할 때 모자른 것 주님께서 채워주게 하시고 잘하는 것이 있다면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학업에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시간들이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영혼들 붙잡아 주셔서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자라가 평생 주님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어린 영혼들을 뒤에서 키우고 애쓰고 있는 우리 부모 세대들 붙잡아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믿음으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장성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세상의 빛이 되게 하소서. 세상의 소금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늘 앞장서게 하시고 주의 마음에 흡족한 단비와 같은 삶이 계속 이어지게 도와주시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쓰임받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만남이 있게 하소서. 가정의 분복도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보살피시며 인도하시는 자녀들 되게 하소서. 독립한 세대 붙잡아 주옵소서. 함께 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늘 쓰임받게 하시고 그 세대 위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이 나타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혼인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서 계속해서 잘 준비되게 하시고 하나하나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특별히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준비하는 그리고 결혼식에 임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오늘도 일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일터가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넘쳐나는 복 있는 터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하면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만나고 있는 우리 일터가 있습니다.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셔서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결실도 있게 하셔서 이전보다 더 풍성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또 여러 가지 계획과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과정 속에 있는 일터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성령께서 지혜를 주셔서 담대하게 잘 준비하게 하시고 준비된 일을 추진할 때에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열정으로 앞을 향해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선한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좋은 결실도 맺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고 우리 성도들이 일하는 모든 일터 속에 풍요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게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복 있는 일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모든 역할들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기쁨으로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출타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 하나님께서 지금껏 인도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교회 위에 하나님의 평안이, 은혜가, 희망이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깊어지게 하시고 안정되게 하시고 풍성해지게 하시고 외연이 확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가 복음 위에 굳건히 세워진 교회로 도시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진리를 모르고 헤매시는 분들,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찾아올 수 있는 거룩한 도시 선교형 교회로 우뚝 세워지게 도와주시어서 저희 교회가 이 삭막하고 냉엄한 사회 속에서, 도시 속에서 따뜻하고 사랑 넘치고 은혜롭고 감사가 있는 복 있는 모임으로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일 때마다 깊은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사랑의 잔치가 넘쳐나게 하시고 흩어질 때마다 맡겨진 자리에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저희 교회 또 교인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가는 곳곳마다 사랑의 빛이 되게 하옵소서. 빛을 비춰주게 하시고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 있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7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인간, 사람과 사람 사이라는 뜻입니다. 인간은 본질상 공동체로 여럿이 존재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영어로는 인간을 휴먼이라고 표현합니다. 라틴어의 호모라는 단어에서 기원한 표현입니다. 호모, 흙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해서 라틴어로 인간을 흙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흙이라고 표현할 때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흙은 낱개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흙은 기본적으로 뭉쳐서 여럿이 섞여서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집단적입니다. 그래서 휴먼이라는 이 단어에는 모여서 사는 존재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 동양어로도, 그러니까 중국말로도 인간, 그리고 서양말로도 또 외래어로도 휴먼, 모두 다 공동체의 존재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당연히 이것은 성경적 가르침에서 모두 기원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만드신 다음에 바로 이어서 독처, 혼자 사는 것이 별로 아름답지 않다 생각하셔서 하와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서부터 인간이 혼자 존재하지 않고 같이 어우러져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일부 사람들은 사회적 존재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인간은 모여 사는 존재다. 기독교 철학자였습니다. 마틴 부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가 나와 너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을 사용해서 인간을 표현했습니다. 인간은 나와 너로 존재하는 그러한 실존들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사람은 상대방과 교제하고 설명하고 나누는 인격적인 존재로 이 땅을 살아야 된다 설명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타인과 어우러지고 조화를 이루고 또 서로 생각도 나누면서 그렇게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존재다. 인간은 절대 혼자 살 수 없고 내가 있으면 너가 있어야 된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이 된다라는 뜻이 분명합니다. 이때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고 따라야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구도 예수님을 대신 믿어주지 못합니다. 누구도 대신 예수님을 따라주지 못합니다. 내가 믿고 내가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혼자서는 신앙생활 할 수는 없습니다. 구원은 혼자 받는 거지만 신앙생활은 같이 해야 그 구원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이 점이 신앙인이 된다라는 것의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정을 세운다고 할 때 혼자 세울 수가 없습니다. 혼자 살면 우리 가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독립세대, 독립가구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좀 가정과 조금 다른 개념의 독립세대, 독립가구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독립가구, 그것은 가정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가정 그러면 기본적으로 같이 여러 사람이 혈연 관계가 생겨서 같이 살아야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인은 공동체로 모여서 신앙생활을 해야 그게 진짜 신앙생활이고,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올바른 모임, 올바른 신앙생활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면 공동체로 모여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것은 아주 중요하고 절대적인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물론 우리 생활을 좀 들여다보면 같이 모여서 행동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다양한 관계를 맺으면서 어떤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면서 이렇게 모임을 많이 갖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신앙 모임으로 사는 것과 생활하는 것과 일반 모임으로 사는 것과 다른 점이 뭘까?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를 우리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입니다. 먼저 정체성이 다릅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모인 사람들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부름받아서 모였다. 로마 시대 때 다양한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로마 사회는 신분사회입니다. 공식적으로, 법적으로 차별을 당연히 여겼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모임은 있어도 실제로 그것은 구별된 모임이었고, 그러니까 분리된 모임이었고, 그리고 차별이 있는 모임이었습니다. 상전은 상전으로서 인정을 받아야 되고, 하인은 하인으로서 역할만 하면 됩니다.
상전은 존중을 받아야 되고 하인은 자기 일을 잘해야 그것을 그냥 네가 잘하고 있다라고 정도 인정하는 정도였습니다. 어떤 인격적인 그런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만약 하인이 쓸모가 없다 그러면 그 존재 가치가 없는 겁니다. 하인이 튼튼하고 뭔가 쓸모가 있다 그러면 그는 조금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근데 하인으로서 차별성 있는 인정이지 똑같은 존재, 상전과 주인과 똑같은 존재로서의 존중은 아니었습니다. 이런 일도 있습니다. 주인이 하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중하면 주인이 권위를 떨어뜨렸다고 주인이 처벌을 받습니다. 하인은, 노예는 하인이나 노예 취급하라는 겁니다. 더 이상 하지 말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러다 보니까 인간적인 어떤 따뜻함이나 사랑이 상호 간에 교통이, 교류가 전혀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주인은 주인으로서 하인은 하인으로서 자기 신분에 맞게 생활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임을 깨닫는 그러한 순간, 그러한 동기가 분명히 생겼다는 겁니다. 하나님, 인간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존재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나를 너무 기쁘게 여기셔서 나를 불러주셨다. 그게 신앙인이 되었다라는 뜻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셔서 모이게 하시고 공동체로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인 사람도 모두 예외 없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 내가 지금 살고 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 이 사랑을 가지고 내 옆 사람을 사랑하면서 생활해야겠다. 그래서 신앙의 공동체는 결국 사랑의 공동체였고, 신앙의 공동체는 결국 누구도 예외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전능자요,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모임이었다. 이게 일반적인 모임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원이 다릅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이 요즘 3, 3, 5 잘 모이고 있습니다. 같이 막 운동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이때 모임 사람은 모두 자발적으로 운동하고 싶어서 모인 사람입니다. 누구도 강요하거나 억지로 그 자리에 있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자발적인 동시에, 자발적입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 인도하셔서, 예수님께서 섭리해 주셔서, 때로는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모임은 자발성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모임, 그런데 그 안에서 자기도 자발적으로 동참하는 모임, 이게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사람을 계속 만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신앙의 모임이라는 것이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본문에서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성도, 복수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함께 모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원은 내가 좋아서 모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와 구원을 베푸셔서 모이게 하신 겁니다. 세 번째는 신앙인의 모임에는 은혜와 평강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 사람들의 모임 참 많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모임의 목적이 특정한 일, 특정한 역할을 하려고 모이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가 시민권, 로마 시민권 가진 사람이 굉장히 소수였는데 이 시민권을 받을 수 있는 길이 하나 있었습니다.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내가 군대로 자원하는 겁니다. 군인이 돼서 훈련을 받고 전투에 참여하고 돌아오면, 그래서 몇 번 이제 개수가 있더라고요. 몇 번 참석하고 오면 시민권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명을 담보로 시민권을 받게 한 겁니다. 참 무서운 정말 그런 신분 사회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다양한 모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모임의 목적이 모두 물질적 또는 인간적 유익을 받을 수 있기에 모입니다. 내가 모였는데 내가 물질적이고 어떤 인간적인 도움이 안 된다. 그 모임 거의 모이지 않습니다. 와해됩니다. 그런데 신앙 공동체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이렇게 축복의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의 모임은 은혜 받기 위한 모임입니다. 평안을 누리기 위한 모임입니다. 신앙 모임은 구원받은 것에 감사해서 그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긍휼과 평안을 계속 부어주시기에 신앙의 모임은 기본적으로 사랑과 평화와 은혜가 있어야 하는, 그리고 그런 은혜가 있는 모임이 중요한 일반 모임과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신앙 모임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예배입니다. 봉사, 사역, 일, 만남, 이건 신앙 공동체에서 첫 번째 우선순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면서 그 이후에 내가 사람들도 만나고 봉사도 하고 어떤 사역도 하고 맡겨진 역할도 하고, 이 순서가 잘 질서 있게 지켜져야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한 그러한 고백을 계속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 우리를 모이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깊게 받아들이면서 모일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누려지고 그 은혜와 평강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사랑과 은혜를 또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모임으로 계속 성숙 성장해 갈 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돌려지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일 수 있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모이기에 힘쓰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시고 모여서 그 경배와 찬송을 통해서 누린 은혜와 평안과 감사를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모임이 세상 속에서 구별되는 모임 되게 하시고 세속적인 모임 속에 같이 빠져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열매들이 충만히 맺히게 도와주셔서 저희 안에 부르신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